내가 시집 갈 때 내가 왜 가? 넌 알아서 잘 사니까. 엄마가 제 결혼식 일주일 전에 한 말이었습니다. 저는 전화기를 붙잡고 한참을 울었어요. 서른두 해를 살면서 받은 상처 중에 가장 깊은 상처였습니다. 그런 엄마가 오 년 뒤 남동생 결혼한다고 삼억을 내놓으래요. 제 결혼식엔 오지도 않았으면서요. 제 이름은 한지은, 올해 마흔하나입니다. 저는 미움받으며 자랐어요. 부모에게 사랑 대신 냉대를 받으며 자란 분들 계시죠? 그럼 아실 겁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란다는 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요. 부모의 사랑은 사람이 세상을 굳건히 살아갈 수 있는 뿌리가 되어준다는데 저는 항상 위태로운 외줄 위에서 걸어가는 기분이었어요. 저희 집은 제가 어릴 때부터 시끄러웠습니다. 아빠는 트럭 운전을 하셨고 엄마는 전업주부였어요. 위로 오빠가 한 명, 아래로 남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저는 가운데 낀 딸이었어요. 엄마는 술을 좋아하셨습니다. 낮부터 마시고 저녁엔 더 마셨어요. 아빠가 퇴근하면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또 마셨어? 이 집에 술이 밥이야? 내가 술 좀 마시면 어때서? 당신은 나한테 뭘 해줬는데? 애 셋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당신이 키워. 집은 쓰레기장이고 애들 밥은 맨날 라면이잖아. 저는 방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귀를 막았어요. 오빠는 피씨방으로 도망갔고 동생은 어려서 그냥 울었습니다. 엄마는 술에 취하면 저한테 화풀이를 했어요. 야, 한지은, 이리 와. 왜요, 엄마? 넌 왜 그렇게 못생겼어? 아빠 닮아서 쌍꺼풀도 없고 오빠랑 동생은 나 닮아서 예쁜데 넌 뭐야? 저는 아빠를 많이 닮았어요. 눈, 코, 입이 전부요. 오빠와 동생은 엄마를 닮았고요. 그게 엄마가 저를 미워한 이유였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빠가 바람을 피우다 걸렸어요. 이 더러운 인간아, 애가 셋인데 바람을 피워. 미안해. 근데 나도 더 이상 못 살겠어. 이혼하자. 뭐, 내가 먼저 이혼이래? 부모님은 이혼하셨습니다. 아빠는 짐을 싸서 나갔고 엄마가 우리 셋을 키우게 됐어요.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엄마는 저를 대놓고 차별했어요. 한지은, 설거지 왜 안 해? 엄마, 오빠는요? 오빠는 공부해야지. 넌 여자잖아. 여자가 집안일 하는 거야. 저만 집안일을 했습니다. 오빠와 동생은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어요. 밥상도 달랐습니다. 오빠와 동생 앞에는 고기가 놓였고 제 앞에는 김치만 있었어요. 엄마, 나도 고기 먹고 싶어. 넌 살 빼야지. 뚱뚱하면 시집도 못 가. 저는 뚱뚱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말랐습니다. 엄마는 그냥 핑계를 댄 거였어요. 학원도 차별이었습니다. 오빠는 수학학원, 영어학원 다 보내줬어요. 동생도요. 저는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엄마, 나도 학원 가고 싶어. 돈이 어디 있어? 넌 혼자 공부해. 여자는 머리가 나빠서 학원 가도 소용없어. 저는 혼자 공부했어요. 학교 도서관에서, 집에서 오기가 생겼습니다. 반드시 좋은 대학 가서 엄마한테 보여주겠다고요. 고삼 때 서울에 있는 대학에 붙었어요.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합격 통지서 들고 집에 갔어요. 기쁜 마음으로요. 엄마, 나 대학 붙었어. 장학금도 받았어. 엄마 반응이요? 그래서 장학금이 등록금 다 대주냐? 생활비는? 넌 대학 가지 마. 취직해서 돈 벌어. 뭐, 오빠는 대학 보내줬잖아. 오빠는 달라. 남자는 대학 나와야 취직이 되거든. 넌 여자니까 고졸이어도 돼. 저는 울면서 방에 들어갔어요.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저는 대학을 포기하고 취직했습니다. 대기업 생산직이었어요. 힘들었지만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첫 월급 받던 날 엄마가 손을 내밀었어요. 월급 얼마야? 엄마가 관리해 줄게. 왜요? 내가 어려서 돈 관리 못하잖아. 엄마가 모아줄게. 저는 순진하게 믿었어요. 월급을 엄마한테 줬습니다. 여섯 개월 뒤 통장을 확인해 봤어요. 잔액이 오만 원이었습니다. 엄마, 내 돈 어딨어? 뭔 돈? 월급 관리해 준다며? 다 어디 간 거야? 오빠 등록금 냈지. 동생 학원비 냈지. 어디 가긴 어디 가. 다 너희들한테 쓴 거야. 저는 멍했어요. 내 돈으로 왜 오빠 등록금을 내요? 가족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엄마가 힘들어서 그런 건데 넌 엄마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따지기만 하네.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독립하자. 이 집에 있으면 평생 착취당한다. 스물두 살에 집을 나왔어요. 월세방을 구해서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힘들었지만 자유로웠어요. 엄마한테 돈 뺏기지 않아도 되니까요. 엄마가 가끔 연락해 왔어요. 지은아, 돈 좀 보내라. 엄마 생활비가 모자라. 엄마, 저도 월세 내고 밥 먹으면 남는 게 없어요. 에이, 거짓말. 대기업 다니면서 돈이 없어? 오빠랑 동생은 엄마한테 잘해주는데 넌 왜 그러냐? 오빠요? 대학 졸업하고 취직했는데 엄마한테 용돈 드린 적 없어요. 동생도요. 엄마는 아들들한테는 안 그러면서 저한테만 돈을 요구했어요. 저는 그래도 명절마다 용돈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엄마니까요. 효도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스물여덟 배 오빠가 결혼했습니다. 엄마가 이억을 지원해줬어요. 집 살 때요. 저는 오빠한테 축의금 이백만 원 보냈습니다. 적은 돈 아니었어요. 한 달 월급이었거든요. 오빠 결혼식 날 엄마가 활짝 웃고 있었어요. 새언니한테 다정하게 굴었습니다. 어머, 우리 며느리 예쁘다. 앞으로 잘 지내보자. 저는 구석에 서서 지켜봤어요. 엄마가 저한테 저렇게 웃어준 적이 있던가 기억이 안 났습니다. 삼 년 뒤 제가 결혼할 사람이 생겼어요. 정민우, 자동차 정비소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실하고 따뜻하고 저를 진심으로 아껴줬어요. 지은아, 나랑 결혼해줘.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저는 눈물이 났어요. 누군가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다니. 엄마한테 말했습니다. 엄마, 나 결혼해. 민우라고 좋은 사람이야. 뭐, 자동차 정비소? 기름이나 묻히고 다니는 놈이랑 결혼한다고? 민우는 실력 있어. 나중에 자기 가게 차릴 거야. 닥쳐. 넌 왜 맨날 엄마 속을 썩이냐? 엄마 친구 아들 있잖아. 약사야. 그 사람이랑 선봐. 싫어. 나 민우랑 결혼할 거야. 엄마가 소리쳤어요. 그래, 그럼 알아서 해. 난 그 결혼 절대 안 가. 저는 이를 악물었어요. 안 와도 돼. 난 상관없어. 상견례 날 엄마는 안 왔습니다. 아빠가 오셨어요. 이혼 후에도 저한테 가끔 연락 주시던 아빠요. 아빠가 시부모님께 인사했습니다. 제가 지은이 아버지입니다. 집안 사정이 복잡해서 죄송합니다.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았어요. 괜찮아요. 지은 씨가 착한 거 알아요. 우리가 잘 챙길게요. 눈물이 났습니다. 남이 더 따뜻하다니. 결혼식 날 엄마는 진짜로 안 왔어요. 신부 대기실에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화장 고쳐주고 부케 들려주고, 근데 옆에 엄마가 없었어요. 아빠가 들어오셨어요. 지은아, 예쁘다. 아빠가 미안해. 엄마 대신. 아빠 괜찮아. 와줘서 고마워. 버질로드를 아빠와 걸었습니다. 하객석에 엄마 자리는 비어 있었어요. 저는 울지 않았어요. 이미 각오했으니까. 민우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지은아, 이제 내가 가족이야. 평생 곁에 있을게. 그 말에 눈물이 터졌어요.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결혼 후 오 년이 지났습니다. 민우가 자기 정비소를 차렸어요. 처음엔 작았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손님이 늘었습니다. 삼 년 만에 직원 다섯 명을 둘 정도로 커졌어요. 저도 일했습니다. 정비소 경리를 맡았어요. 둘이서 악착같이 벌어서 아파트도 샀습니다. 아들도 낳았어요. 이름은 정우. 세상에서 제일 예쁜 아이였습니다. 시부모님이 자주 오셨어요. 정우 봐주시고 반찬도 해다 주시고, 제가 어머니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은아, 넌 내 딸이야. 딸한테 해주는 건 당연한 거야. 눈물이 날 뻔했어요. 엄마한테 한 번도 못 들어본 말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동생한테 연락이 왔어요. 누나, 나 결혼해. 진짜 축하해. 고마워. 근데 누나, 엄마가 연락할 거야. 미리 말해둘게. 무슨 연락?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좀 이상해. 조심해. 며칠 뒤 정비소에 엄마가 나타났어요. 어머, 민우야. 오랜만이다. 엄마가 웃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표정이었습니다. 장모님, 어쩐 일이세요? 우리 사위 보러 왔지. 사업 잘 된다며? 딸 잘 만나서 팔자 폈네. 민우가 당황해서 저한테 전화했어요. 여보, 장모님이 오셨는데 빨리 와봐. 저는 급히 갔습니다. 엄마가 저를 보자마자 말했어요. 지은아, 잘 살았지? 역시 내 딸이야. 똑 부러지게 살더라. 소름이 끼쳤어요. 엄마가 저한테 이렇게 말한 적이 없거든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가 소파에 앉았어요. 다름이 아니라 정연이 결혼하잖아. 알아요. 근데 상현이 때처럼 이억 지원해주고 싶은데 엄마 형편이 안 돼. 그래서 말인데. 엄마가 저를 똑바로 봤어요. 내가 삼억 좀 보태줘라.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뭐라고요? 삼억? 정연이 집 살 때 도와줘야지. 넌 누나잖아. 제가요? 제가 왜요? 넌 잘 사니까. 정비소 대박 났잖아. 아파트도 있고 동생 도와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기가 막혀서요. 엄마, 제 결혼할 때 뭐 해주셨어요? 뭐, 결혼식도 안 오셨잖아요. 축의금 한 푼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삼억이요? 그때는 사정이 있었잖아. 그리고 넌 알아서 잘 살았잖아. 알아서요? 혼자서 다 해냈으니까 알아서 잘 산 거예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엄마, 저한테 뭘 해주셨어요? 어릴 때부터 오빠랑 동생만 챙기고 저는 집안일만 시켰잖아요. 대학도 못 가게 했잖아요. 월급도 뺏어갔잖아요. 그게 언제적 일인데 아직도 제 결혼식에 안 온 건요? 그것도 옛날 일이에요? 엄마 얼굴이 굳었어요. 넌 그때 내 말 안 들었잖아. 그 기름투성이 놈이랑 결혼한다고. 기름투성이요? 민우가 끼어들었어요. 장모님, 저 들었습니다. 뭐? 민우가 앞으로 나왔어요. 저 기름투성이 맞아요. 근데 그 기름 묻혀가면서 번 돈으로 아내한테 집 사줬어요. 아이 키우고요. 장모님은 아내한테 뭘 해주셨는데요? 엄마가 입을 열었다 닫았어요. 장모님, 저희 결혼식 때 안 오신 거 괜찮아요. 근데 지금 와서 삼억 달라는 건 좀 심하지 않나요? 너, 넌 사위 주제에. 사위 맞아요. 근데 제 아내 괴롭히는 건 사위로서 가만히 못 있어요. 민우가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냈어요. 만 원짜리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뭐야 이게? 차비요. 이거 가지고 가시고 다시는 오지 마세요. 엄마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했어요. 한지은, 너 지금 엄마한테 이러는 거 볼 거야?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엄마 나가세요. 뭐? 엄마가 저한테 한 짓 생각하면 삼억은커녕 삼 원도 못 줘요. 나가세요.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예요. 엄마가 씩씩거리며 나갔어요. 문을 쾅 닫으면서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민우가 저를 안아줬어요. 잘했어, 지은아. 이제 끝난 거야. 동생한테 연락했어요. 정연아, 엄마가 내 이름으로 삼억 달라고 한 거 알아? 뭐? 누나, 나 그런 부탁 안 했어. 알아. 엄마 혼자 한 짓이야. 누나, 미안해. 엄마가 또 그랬구나. 괜찮아. 내 잘못 아니야. 저는 동생 결혼식에 갔습니다. 축의금 이백만 원이랑 냉장고 선물했어요. 결혼식장에서 엄마를 봤어요. 저랑 눈이 마주쳤지만 서로 모른 척했습니다. 동생이 결혼하고 일 년 뒤 오빠한테 연락이 왔어요. 지은아, 엄마 요즘 힘들대. 용돈 좀 보내줄 수 있어? 오빠, 나 결혼할 때 엄마가 뭐 했는지 알아? 그게 안 와. 축의금도 없어. 근데 동생 결혼할 땐 나한테 삼억 달래. 오빠는 엄마한테 얼마 보내는데? 오빠가 대답하지 못했어요. 오빠야, 솔직히 말해. 오빠도 안 보내지? 미안. 그럼 나한테 왜 그래? 나만 봉이야? 저는 전화를 끊었어요. 삼 년이 더 지났습니다. 엄마한테 연락이 왔어요. 추석 때였습니다. 지은아, 엄마야. 네. 요즘 너무 외롭다. 오빠 며느리도 나 피하고 동생 며느리도 안 와. 너라도 좀. 엄마, 저 바빠요. 명절인데 엄마 얼굴 한번 못 보니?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엄마, 제 결혼식 때 왜 안 왔어요? 그게 언제적 일인데. 저한테는 평생이에요. 엄마가 안 온 그 결혼식 저 평생 잊을 수 없어요. 엄마가 말을 못했어요. 엄마, 전 이제 엄마 감정 쓰레기통 되기 싫어요. 전화하지 마세요. 저는 끊었어요. 전화기를 내려놓고 창밖을 봤습니다. 민우가 정우랑 놀고 있었어요. 정우가 깔깔 웃고 민우도 웃고 저도 웃었습니다. 이게 제 가족이에요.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요. 시어머니가 전화하셨어요. 지은아, 추석에 우리 집 와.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네, 어머니. 감사해요. 고맙긴 우리 딸인데. 저는 눈물이 났어요. 누군가 말했어요. 부모가 자식한테 사랑을 안 주는 건 부모의 선택이고 그런 부모를 외면하는 건 자식의 선택이라고요. 저는 선택했어요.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랑 행복하게 살기로요. 엄마요? 이제 상관없어요. 저는 제 인생을 살 거예요. 민우랑 정우랑 시부모님이랑 그게 제 가족이니까요. 창밖으로 햇빛이 쏟아졌어요. 정우가 손 흔들었습니다. 엄마, 빨리 와. 아빠랑 축구해. 저는 웃으며 밖으로 나갔어요. 이게 행복이구나. 서른두 해 동안 몰랐던 행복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늦었지만 찾았으니까요. 그걸로 됐어요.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이라고 말씀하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사연도 나눠주세요.